여러분들 잘 먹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즐겨찾기 추천 좀 부탁드릴게요. 오늘은 제가 동태 알탕 끓였어요. 동태 알탕하고 어묵볶음, 그리고 이거는 김치, 배추김치하고 총각김치하고 두 가지 준비하고요. 밥 그냥 한 대접 준비했어요. 오늘은 밥 조금만 먹을게요. 여러분들 잘 먹겠습니다. 제일 먼저 알탕 한번 먹어볼게요. 뭐 말해 뭐해. 제가 한번 무 넣고 고추장 넣고 볶잖아요. 이렇게 한번 해서 드셔보세요. 집에서 해 드시는 방법도 있는데 봉이식으로 한번 해 드셔도 맛이 괜찮아요. 아우, 그리고 소주 반찬, 소주 안주로도 좋지만 요즘같이 쌀쌀한 날씨에는 또 끝내주는 반찬 아닌가요? 동태찌개, 동태 알탕, 뭐 끝내주죠. 아우, 진짜 시원해요. 그리고 이 동태보다 요 고니 뭐 애, 알 이게 진짜 맛있잖아요. 아우, 입에서 살살 녹으면서 고소한 맛. 그리고 얘는 어묵볶음. 봉불편님 반가워요. 죽자님 반가워요. 고니가 더 맛있지. 고니가 고니? 알? 그거 똑같은 거 아닌가요? <laughs> 애라 그래서 이렇게 부드러운 게 있어요. 그게 제일 맛있는데 그게 있었는데 없어졌네. 이게 먹고 싶었어 또. 네, 알탕. 이거는 알. 네, 치크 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총각김치.
<laughs> 야, 그걸 새 접시를 줘야지. 제가 간식으로 핫도그 준비했더니 벌써 해놨어요. 그래가지고 핫도그 간식으로 하나 먹을 거예요. <laughs> 미치겠어, 쟤 때문에. 어. 그리고 엄마를 어떻게 알고 한 개만 하냐? 두 개 좀, 두 개 정도는 줘야지. 하나 더 줘. 어. 음. 러바오 반가워요. 먹던 걸 가져왔어. <laughs> 그러니까 간식으로 제가 핫도그 먹을 거라 그랬더니 이제 자기 시킬 거 아닐까 벌써 해놨어요. 네. 꿀벌이에요, 꿀벌. 바오야, 꿀벌인지 인증시켜줘? 잠깐 기다려봐. 응. 보여? 꼬리? <laughs> 음. 아저씨님 반가워요. 음. 꿀벌. 땡벌이 아니고 꿀벌. <laughs> 아, 머리만 보면 개미 같나요? 예. 음. 음. 탱글탱글해서 고소고소해요. 어. 머리가 잘못했네, 그러면. 어. 김치.
음. 음. 아, 또 딸기 저번에 바꾼 거예요. 게다가 핑크랑 딸기랑 번갈아 가면서 해. 두부 있는데 제가 두부 넣고 끓였는데 두부를 별로 안 좋아해서 두부를 거의 안 건졌어요. 그레이팅님, 너무 갔어. 좀 적당하게 둘러대야지. 손예진이라 그러면 어떻게 해. 누구든지 안 믿잖아요. <laughs> 어, 감사해요. 네. 아, 오늘 버퍼가 좀 있나요, 바람님? 여기에는 괜찮은데, 음. 바람님 엄마가, 바람님 딸 엄마니까 와이프님인가요? 어. 상당한 미인이시네요. <laughs> 아, 바람님이 여자분이셔? 어머, 나 죄송해요. 남자분인 줄 알았어. 응, 응. 바람님이 상당한 미인이셔. 응. 윤주 언니 오셨어요? 제가 어제 우리 윤주 언니하고 바람님, 죄송해요. 저는 여태까지 남자인 줄 알았어. 오랜만에 오셔서 그렇잖아. <laughs> 네, 죄송해요. 다음부터는 잘 기억하고 있을게요. 음, 음. 아, 옆에서 빵 터졌어? <laughs> 어. 우리 바람님 따님, 반가워요. 응, 응. 머리 좀 위로 올려? 응.
윤주 언니, 나 언니 보여주려고 옷 안 벗고 있었어요, 오늘. 시작하면서 하고 있었잖아. <laughs> 귀여워요? 다행이에요. 네. 여러분들 봉이 안 변했다는 거 보여드리려고 제가 땀을 뻘뻘 흘리면서 먹고 있는 거예요. <laughs> 근데 우리 지스건이 만들어 오시네. 예, 탕을 좀 그래서 좀 시켰어요. 헤라클레스님 감사해요. 네. 언니 지금 한겨울에 선풍기 옆에 틀어놓고 그러고 먹고 있어요. 해장해도 괜찮지. 이렇게 먹으면 해장이지 뭐 다른 게 해장인가요? 괜찮아요. 여러분들이 재밌게만 봐주신다면 얼마든지 뭐 바야바 의상인들 안 있겠어요? <laughs> 근데 지금 눈물인지 땀인지 줄줄줄줄 막 흐르고 있어요. 아, 윤주님 채팅이 안 보여요? 헤라클레스님 제가 구입했어요. 쿠팡에 가면 동물 잠옷 치면 이렇게 나와요. 섹시한 의상 좋은데 섹시한 의상이 맞는 게 없어. 그 섹시한 의상은 날씬한 분들은 있는데 나처럼 사이즈가 큰 사람은 없어. 검정이 드레스 저도 개인적으로 입어보고 싶네요. 주문 제작을 해야 되려나? 아, 토끼. 다음에는 토끼도 한번 생각해 볼게요. 음. 음.
매콩님 반갑고요. 언니 늦잠 주무셨어? 눈, 기팅하세요. 예. 요즘 벌은 김치도 잘 먹, <laughs> 그런가 보네. 요즘 벌은 그러네요. 알탕 맛있죠. 그러니까 우리 수연이가, 봉언니가, 봉이모가 예전 같지 않다 그런 그 얘기를 듣고 제가 깜빡, 어, 제가, 아, 내가 요즘에 너무 변했나? 저도 그 생각을 하고 이제 조금 더 적극적인 봉이가 될게요, 여러분들. <laughs> 음. 헤라클레스님, 그러면 진짜 재밌겠다. 바람님, 정말? 딸든 분들도 유튜브 구독시켜줘. <laughs> 유튜브 구독도 좀 시켜주세요. 네. 언니 이거 동태 알탕이에요. 네. 유튜브 구독이 안 돼. 구독 좀 눌러줘봐. <laughs> 빵 터졌으면. 음, 맛있어요. 네, 동태탕 콜. 음, 맞아요. 동태는 이 고니의 애, 알, 그게 맛있죠. 옛날에는 그런 거를 다 모르고 처음에는 다 버렸잖아요. 아유, 이게 최고죠. 그리고 동태, 뭐, 알, 고니 그런 거 드시는 분들이 진정으로 맛을 아시는 분이지. <laughs> 그렇죠, 언니. 처음부터 같이 넣고, 아니, 나중에 동태랑 같이 넣으시오. 네. 이 총각김치가 맛있기는 맛있는데 저는 너무 깡깡해요. 그래가지고 이거를 먹다가 이 치아가 상할까봐 <laughs> 씹을 때마다 생명의 위협을 느끼면서 먹어요. 굉장히 단단해요. 진짜 헤라클레스님 진짜 그래요, 이게. 오늘 뭐 하냐고요? 방송 끝나고 쉬어야죠. <laughs> 웃기는 짜장님 반가워요. 그러니까 어머, 그 창원도 그렇고 마산도 그렇고 익산도 그렇고 지금 다들 국화 축제 시즌인가 봐요. 그죠? 저는 그냥 집에서 텔레비전이나 보고 있죠, 뭐. 희망의 삼눈수님 반가워요. 아우, 진짜 이거 국물 시원하네요. 아우, 우리 키스 못하는 솜찌님 반가워요.
얘야, 민이야. 아, 헤라클레스님, 김치만두 만드셔 보셨어? 우리 아들이 핫도그를 이렇게 자기 한 입 베어 물고 줬어요. <laughs> 아, 홀쭉아 잘 먹을게. 이렇게 치즈가 듬뿍 들어있는 핫도그 좋아해. 아, 위에는 치즈가 들어있고 밑에는 핫도그가 들어있네.
봉이사랑윤주님이 별풍선 100개를 선물했습니다.
비엔나 소세지.
맛나게 드시고 이따가 벌춤도 보여줘요. 눈을 꼭 감은 채로 입을 벌리고 웃는 얼굴 션이 오면 다시 보기 해야지. 수현이 1박 캠프 갔어요.
아, 네, 언니 감사해요. Thank you very much. <laughs> 언니 고마워요. <laughs> 치즈가 녹았었는데 조금 전에 돌렸잖아. 그러니까 위에는 치즈고 밑에는 비엔나 소세지 들어있네. 맛있다. 음. 햄이 되게 고급진가 봐요. 부드러워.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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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즈가 여기 딱 붙어가지고. 아유, 뭘 바람님, 사드셔. <laughs> 예. 밥 다 먹었어요. 그냥 요거만 먹을 거야, 오늘은. 이거 풀무원 거예요. 풀무원 거 맞지? 응. 식사 겸 후식 겸 먹으면 배부를 때까지 먹는 게 식사 아닌가요? 저는 개인적으로 또 케첩 안 좋아하잖아. 마요네즈는 좋아하는데 케첩은 안 좋아하잖아. <laughs> 아, 네, 바람님. 네. 바람님 재택근무 하시는 거예요? 그래요. Thank you very much.
이거는 밥이에요, 여러분들. 이거 먹고 간식은 제가 아까 제크 준비했잖아. 제크 먹을 거예요. 왜? 마트 근무하셔? <laughs> 또 반갑네. 제가 또 옛날에 마트 근무 또 해봤던, 경험이 있어가지고. 아니, 맛있는 것도 많은데 꼭 이것저것 먹어야 되는 거는 조금 모순인 것 같아. <laughs> 맛있는 것만 먹으면 되지. 편식이 아니라 맛있는 것만 먹는 미식가라고 표현해 주세요. <laughs> 네, 바람님, 뿅. 아우, 부드럽다. 핫도그가 이거 전자레인지에 데웠는데 부드럽네. 명랑 핫도그처럼 맛있다. <laughs> 이게 좀 작다. <laughs> 좋아서 웃지 왜 웃어. 맛있다. 근데 조금 두 개를 연빵으로 먹었더니 좀 느끼해서 김치 하나 먹을게요. <laughs> 여러분들 잘 먹었습니다. <laughs>